안녕하세요, 감자 입니다. 이번에 다녀온 곳은 강원도 평창에 있는 휘닉스파크 리조트입니다. 웰컴 윈터 패키지 이용했고 카카오메이커스에서 구매했습니다. 가격은 2인 기준 14만 9천원이고 1인 인원 추가 금액은 26,000원이었습니다. 저는 4명이 방문해서 기본 14만 9천원에 2인 추가 금액 52,000원을 합쳐서 총 20만 1,000원 결제했습니다. 패키지 구성은 객실, 스키하우스 라운지, 스노우빌리지, 관광 곤돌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패키지에서 스키하우스 라운지가 꽤 특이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횟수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뷔페 라운지였는데 상품 설명으로는 꽤 괜찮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막상 가보니까 그냥 딱 가격만큼의 값어치만 해서 조금 실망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체적인 시설 설명과 시설 이용할 때 동선이 어떻게 되는지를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지도를 보시죠. 휘닉스파크는 콘도와 호텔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출입 동선도 다른데 콘도로 예약하신 분들은 아래 화살표로 들어가시면 되고 호텔로 예약하신 분들은 위쪽 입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건물 위치를 설명드리면 체크인 센터와 CU 편의점이 있는 블루동, 바로 옆이 그린동, 그 옆이 오렌지동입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빌라 로얄이 있습니다. 호텔 건물은 블루동 위쪽에 있고 스키하우스 라운지는 제일 위쪽에 있습니다. 여기 건물에서 곤돌라도 같이 탑승합니다. 그리고 스노우빌리지는 시설 제일 위쪽 끝에 위치해 있어요. 여기가 시설 간 동선이 꽤 긴 편이라 콘도에 있다가 스키하우스 라운지나 스노우빌리지로 가려면 꽤 많이 걸어야 합니다. 그리고 투숙객을 위한 스키 무료 강습이 있는데 그건 여기 블루동 바로 뒤쪽 슬로프에서 진행합니다. 여기가 체크인 센터인데 오후 5시쯤 방문했는데도 대기시간이 30분 정도 걸렸습니다. 늦게 체크인해서 그런지 감사하게도 객실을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그래서 원래 일반 스탠다드 객실이었는데 빌라 로얄에 투숙하게 되었습니다. 빌라 로얄 객실이 다른 곳보다 넓고 좋긴 하지만 건물 자체는 많이 노후됐어요. 건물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객실은 꽤 넓었는데 방 2개, 화장실 2개, 거실 겸 주방 구조였어요. 침대는 싱글 2개, 더블 1개 있었고요. 주방에는 각종 식기류가 6인 기준으로 준비되어 있었고 전자레인지는 따로 없었습니다. 욕실에 공용 어메니티를 준비해놨는데 모양새가 썩 좋아 보이진 않았어요. 타일이나 욕조에서도 세월의 흔적이 정말 많이 보였습니다. 객실에 짐을 풀고 키즈라운지로 이동했습니다. 키즈라운지는 그린동 건너편에 있는 건물에 위치해 있어요. 이 건물에 노래방, 오락실 등 위락시설이 다 모여있어요. 키즈라운지 입장료는 대인, 소인 동일하게 5,000원인데 투숙객 이벤트로 객실당 대인 2인까지는 무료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소인 가격만 지불하고 들어가서 1시간 정도 있었네요. 다음으로 스키하우스 라운지를 볼게요. 이번 패키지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 라운지가 나옵니다. 라운지 안쪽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점심타임이 조금 지난 시간이라 한가해 보이는데 사람 몰릴 때는 진짜 도떼기 시장이 따로 없어요. 음식 가지러 가는 사람들, 자리 찾는 사람들이 계속 돌아다녀서 정신없고 자리가 많이 부족해서 입장에도 자리가 생길 때까지 계속 서 있거나 주변에 서성거리고 있어야 합니다. 저도 처음에 들어가서 10분 정도는 자리 찾느라 계속 돌아다녔어요. 음식들은 한쪽에 세팅되어 있는데 음식 종류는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았습니다. 샐러드 종류가 상당히 많았는데 준비된 음식의 50% 정도가 샐러드였어요. 그 외에 스크램블 에그나 에그 누들이 있었고 한식 쪽으로는 젓갈, 초석장, 연근조림이 있었고 배추김치와 물김치가 있었습니다. 식사 음식으로는 밥하고 미역국, 죽이 있었고 스프하고 로제 떡볶이가 있었습니다. 옆쪽으로 mac and cheese, 소시지, 불고기, 볶음밥, 잡채가 있습니다. 다른 종류의 샐러드도 4종류 더 있었고요. 디저트 코너 쪽에는 식빵과 모닝빵이 있었고 치즈와 미니 붕어빵, 쿠키와 케이크류가 있었습니다. 누들 코너도 따로 있었는데 즉석 쌀국수와 짜장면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한쪽에 탄산음료와 커피도 세팅되어 있었어요. 스키하우스 음식 구성이 상당히 부실해서 큰 기대하시면 안되고 그냥 한 끼 해결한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저녁에는 이런 분위기로 바뀝니다. 저녁 음식은 점심이랑 별 차이 없었고 옥수수 샐러드, 볶음 우동, 치킨, 어묵탕 정도가 추가되었어요. 치킨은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한 사람당 3조각씩만 나눠주더라고요. 무제한 맥주도 제공하는데 카스와 테라 두 종류가 준비되었어요. 저녁 타임이 끝나면 스낵 타임으로 변경되는데 그때 음식들이 싹 들어가고 간단한 스낵들이 세팅됩니다. 스낵 종류들을 보면 거의 맥주 안주로 보셔야 합니다. 저는 오히려 음식들보다 스낵들이 더 좋았어요. 중간에 마시멜로우도 구울 수 있게 세팅해놨는데 어린이들한테 인기가 엄청 많았습니다. 스키하우스 라운지는 음식 구성이나 종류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맛은 평균 정도 하니까 간단하게 끼니 해결한다고 생각하고 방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녁에 맥주가 무제한이니까 술 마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스노우 빌리지를 볼게요. 티켓을 발권하고 안쪽 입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가서 조금 올라가면 처음으로 보이는 곳이 여기 유아용 썰매장입니다. 플라스틱 썰매를 타고 내려오는 곳이에요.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어린이들이 자유롭게 놀 수 있는 놀이터와 쉼터가 나옵니다. 여기에 장난감을 많이 갖다 놨더라고요. 요거는 유아 전용 기계식 썰매입니다. 속도가 느려서 애기들도 지루해하는 것 같았어요. 더 위쪽으로 올라가면 튜브 썰매장이 나오는데 총 4개의 코스가 있습니다. 먼저 봅슬레이 1번. 혼자서 탑승하고 코스가 짧지만 경사도가 꽤 있어서 제일 다이나믹한 곳입니다. 속도도 꽤 빨라요. 다음으로 튜브 썰매장. 여기는 1인이나 2인이 튜브 타고 내려오는 곳입니다. 경사도가 완만하고 시작 속도가 많이 느려서 속도는 느린 편입니다. 제일 꼭대기에는 봅슬레이 2번과 패밀리 썰매가 있습니다. 봅슬레이 2번은 혼자 탑승하는 썰매인데 코스 길이가 제일 길지만 경사가 완만하고 코너도 굉장히 커서 그냥 무난합니다. 마지막으로 패밀리 썰매.
이건 커다란 튜브에 여러 명이 들어가서 타는 건데 이게 제일 탈만했던 것 같아요. 속도도 꽤 빠르고 회전하면서 내려가서 체감 속도가 배로 느껴졌습니다. 제가 방문한 날은 평일이었는데 그래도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봅슬레이나 패밀리 썰매의 경우 15분에서 30분 정도 기다려서 탑승해야 했고 일반 썰매들도 튜브가 없어서 기다렸다가 타야 하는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어린이들이 놀기에는 괜찮은 코스들이었지만 사람이 많아서 줄을 좀 오래 서 있어야 한다는 게 한 가지 아쉬움으로 남네요. 마지막으로 곤돌라입니다. 곤돌라도 꽤 줄이 길었는데 스키장 이용객들과 일반 이용객들이 같이 탑승하다 보니 줄 서서 30분 정도는 기다렸던 것 같아요. 올라가면서 슬로프 구경하는 게 꽤 재밌습니다. 정상에 도착하면 그냥 허허벌판이에요. 따로 볼 건 없고 그나마 이용할 수 있는 게 포토존 정도밖에 없어요. 사진 간단하게 찍고 카페로 가시면 됩니다. 아메리카노 5,000원, 떡볶이 10,000원으로 가격은 전체적으로 비싼 느낌이 있습니다. 셀프 즉석라면은 6,000원이고 라면 기계가 따로 있어요. 김치나 단무지는 공짜로 주더라고요. 봉지라면 한 개에 6,000원이면 꽤 비싸긴 한데 추운 날씨에 라면 먹으니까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휘닉스파크 웰컴 윈터 패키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4인 20만원으로 꽤 알차게 즐길 수 있었던 패키지였던 것 같습니다. 알맹이가 조금 부족하긴 했지만 가성비 생각하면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